이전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 은을 빼앗고 백성을 압제했지만 느헤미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모든 권리를 포기한 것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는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기보다 백성의 무거운 짐을 나누어지는 길을 택했습니다. 매일 백오십 년이 넘는 사람들을 자신의 사비로 먹이면서도 백성들의 고통이 크다는 이유로 당연한 권리조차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하게 한 힘의 원천을 그는 십오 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노라. 그의 모든 행동의 기준은 사람의 평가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한 삶, 즉 코람데오의 신앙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리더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큰 울림을 주는 것 같습니다. 내가 가진 작은 힘과 권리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상처를 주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의 공의보다 나의 이익을 먼저 내세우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되네요.
맞습니다. 느헤미야는 성벽이라는 외적인 재건과 함께 무너진 공동체 내부의 신뢰와 정의라는 내적인 성벽을 재건한 위대한 지도자였습니다.